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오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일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한 청약제도, 혼인, 출산 가구가 더 많은 혜택 누리도록 개선한다라는 주제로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요. 어, 이 세 이하 자녀가 있는 가구의 신생아 특별 우선 공급 연간 칠만 호 제공, 그리고 맞벌이 소득 기준을 기존, 어, 도시 근로자 월 평균 소득이 백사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까지 확대된다는 내용인데요. 본격적으로 한번 보시죠. 국토교통부는요, 저출산 고령사회 정책과제 및 추진 방향 및 저출산 극복을 위한 주거지원 방안의 후속 조치로 공공주택 특별법 시행규칙 등 여섯 개 법령, 행정규칙을 입법, 행정예고한다고 합니다. 이번 개정을 통해서요, 혼인, 그리고 출산 가구에 더 많은 혜택이 집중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되는데, 이번 개정안의 주요 내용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이제 신생아 특별 우선 공급인데, 이 세 이하의 자녀, 태아 포함이고요. 자녀가 있는 가구를 위한 공공분양, 유홈, 특별공급 연 삼만 호, 민간분양 우선 공급 연 일만 호, 공공임대 우선 공급 연 삼만 호를 신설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맞벌이 기준 완화한다는 소식인데, 유홈 특별공급의 맞벌이 가구는 일 인 소득 기준, 어, 일반 공급 월평균 백 퍼센트의 두 배인 월평균 소득 이백 퍼센트까지 청약 가능한 추첨제를 신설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 이제 다자녀 기준 확대인데요. 민간 분양 다자녀 특별공급 대상을 유홈과 동일하게 기존, 어, 세 자녀에서 두 자녀 가구까지 확대한다는 그런 소식이고요. 그리고 혼인 불이익 방지에 대한 부분인데, 부부가 중복 당첨되더라도 선 신청분은요 유효하도록 하고, 결혼 전 배우자의 청약 당첨이나 주택 소유 이력은 청약 요건에서 제외하는 등 혼인에 따른 청약 신청 불이익이 없도록 한다고 합니다. 국토교통부 진현환 주택토지실장은요, 저출산 문제가 심각한 만큼 혼인, 출산 가구에 더 많은 혜택이 집중되도록 청약제도를 대폭 개편하였다고 이렇게 밝히고 있고요. 앞으로도 국토부 같은 경우 청년들이 집 때문에 결혼이나 출산을 미루는 일이 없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어, 우리나라는 이런 결혼이나 출산할 때 집이 중요하죠. 거의 그렇기 때문에, 어, 집값도 엄청나게 지금 뭐 떨어졌다고는 하나, 실제로 월급쟁이가 살 수 있는 집은 수도권에도 별로 없고요.
서울은 더더욱 안 되고요. 지금 그런 부분이 어, 결혼이나 출산을 미루는 하나의 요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토부 같은 경우는 이제 그것을 알아차리고 이런 정책들을 내놓는 것 같은데, 어, 좀 더 제 생각으로는 음, 청년들의 생각을 좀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어, 집 때문에 라고 볼 수도 있는데, 요즘에 어, 뭐 고금리, 삼고시대잖아요. 고금리, 고환율, 고물가 이런 부담 때문에 어, 굳이 집이 아니라 그런 부분에 대해서 결혼자금 마련하는 게 그리 녹록치 않은 그런 세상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 좀 어떻게 지원을 나라에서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런 부분도 논의가 좀 됐으면 좋겠네요. 어, 밑에 보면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저출산 극복을 위한 주거지원 방안 후속 입법 주요 내용인데요. 이거 한번 읽어보시죠. 출산가구 주택공급 지원 공공, 출산가구 어, 태아 포함 이 세 이하의 자녀, 출산가구 대상 특별 우선 공급을 신설한다는 내용이고, 어, 소득자산은 유홈, 월평균 소득 백사십 퍼센트, 자산 어, 약 삼억 칠천구백만 원 정도가 되겠네요. 그리고 통합 공임인데 중위소득 백 퍼센트, 자산 삼억 육천백만 원 정도. 공급 물량은 연간 유홈 삼만 호 수준이라고 합니다. 공공임대 삼만 호 수준. 물량 배분은 유홈에서 나눔형 삼십오 퍼센트, 어, 선택형 삼십 퍼센트, 일반형 이십 퍼센트, 통합 공임이 십 퍼센트 이렇게 될 것 같고요. 아래는 나눔형, 선택형, 일반형에 대한 그런 내용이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공공임대주택 재공급 시 예비 입주자 명부에도 불구하고 해당 단지 전체의 십 퍼센트 범위에서 출산가구에 우선 공급한다는 내용이고요. 매입, 전세 임대인제 입주자 모집 시 출산가구 일 순위 자격을 부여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소득자산이라든가 공급 물량 한번 읽어보시고요. 민영으로 이제 보면은 이 세 이하의 자녀가 있는 경우 생초, 그리고 신혼 특공 이십 퍼센트 선배정한다고 한 내용이고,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 요건을 세 명 이상에서 두 명 이상으로 완화하고 자녀수 배점을 변경한다고 합니다. 아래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결혼 페널티 개선인데요. 맞벌이 소득 기준 완화, 공공 주택의 경우죠. 모든 특별공급 유형의 맞벌이 기준 도입 및 소득 기준은 현실화 한다는 그런 내용이고, 상향된 맞벌이 소득 기준이 적용된 추첨제가 신설되고, 어, 부부개별 신청 허용, 공공 민간 모두 포함하는데 중복 당첨되는 경우 선 접수분은 유료, 유효 처리 하면 될 것 같다는 그런 내용이고, 음, 그리고 아래는 이제 당첨자 발표일이 같은 경우 부부 모두 당첨 시 적용 예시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사전청약에 대한 내용, 국민주택 중복 신청 금지 꼭 금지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게 이제 중복 신청 금지 규정 삭제, 현재 중복 신청만으로도 부적격인데 이런 부분 삭제한다는 내용입니다. 배우자의 이력 규제 미적용에 대한 부분도 보면요. 생애 최초 신혼부부 특공 시 배우자의 결혼 전 주택 소유 및 당첨 이력을 배제한다는 내용. 그리고 자격 요건 민간인데 생애 최초 특공 자녀 요건에 태아 포함이라고 합니다. 현재는 임신 불인정라는 그런 내용인데, 여기까지가 이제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었습니다. 음, 어, 지금 실제적으로 다시 정리해 보자면 요즘에 이제 삼고 시대잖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여러모로 신혼부부들이 집을 구하기가 어려운 시점인데, 이런 그나마 이제 이런 주거 지원 방안이 나와줘서 어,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그런 정책들이 많이 나와서 청년들이 수혜를 받았으면 좋겠네요. 어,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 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